역대상 이십사 장. 이들은 아론의 계열입니다. 아론의 아들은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입니다. 그러나 나답과 아비후는 아버지보다 먼저 죽었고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이 됐습니다. 다윗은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을 그들이 맡은 일에 따라 섬기도록 나누었습니다. 이다말의 자손보다 엘르아살의 자손에서 많은 지도자들이 나왔는데 엘르아살 자손의 집안에서 열여섯 명의 우두머리가 나오고 이다말 자손의 집안에서 여덟 명의 우두머리가 나왔습니다. 그들은 제비를 뽑아 공평하게 일을 나누었습니다. 엘르아살과 이다말 자손 가운데 성소 일을 관리하는 사람과 하나님의 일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느다넬의 아들이며 레위 사람인 서기관 스마야는 왕과 그 신하들과 제사장 사독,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 집안의 우두머리들이 있는 자리에서 그들의 이름을 기록했습니다. 일꾼 하나는 엘르아살 집안에서 뽑고 하나는 이다말 집안에서 제비 뽑았습니다. 첫째로 여호야립 뽑혔고, 둘째로 여다야가 뽑혔고, 셋째로 하림이 뽑혔고, 넷째로 스올림이 뽑혔고, 다섯째로 말기야가 뽑혔고, 여섯째로 미야민이 뽑혔고, 일곱째로 학고스가 뽑혔고, 여덟째로 아비야가 뽑혔고, 아홉째로 예수아가 뽑혔고, 열째로 스가냐가 뽑혔고, 열한째로 엘리아십이 뽑혔고, 열두째로 야김이 뽑혔고, 열셋째로 훗바가 뽑혔고, 열넷째로 예세부압이 뽑혔고, 열다섯째로 빌가가 뽑혔고, 열여섯째로 임멜이 뽑혔고, 열일곱째로 헤실이 뽑혔고, 열여덟째로 합비세스가 뽑혔고, 열아홉째로 브다히야가 뽑혔고, 스물째로 여헤스겔이 뽑혔고, 스물한째로 야긴이 뽑혔고, 스물두째로 가물이 뽑혔고, 스물셋째로 들라야가 뽑혔고, 스물넷째로 마아시야가 뽑혔습니다. 이와 같은 계열로 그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조상 아론이 그들에게 세운 규례에 따라 섬겼습니다.
나머지 레위 자손은 이렇습니다. 아므람의 아들 가운데서는 수바엘, 수바엘의 아들 가운데에서는 예드야, 르하바에게는 그 아들 가운데 우두머리 이시야, 이스할의 아들 가운데서는 슬로못, 슬로못의 아들 가운데에서는 야핫, 헤브론의 아들 가운데에서는 맏아들 여리야, 둘째 아마랴, 셋째 야하시엘, 넷째 여가므암, 웃시엘의 아들 가운데에서는 미가, 미가의 아들 가운데에서는 사밀, 미가의 동생 이시야, 이시야의 아들 가운데에서는 스가랴, 므라리의 아들 가운데에서는 마흘리, 무시이며 야아시야의 아들 부노, 므라리의 자손 가운데서 야아시야에게서 난 부노, 소함, 삭굴, 이브리, 마흘리에게서 난 엘르아살, 엘르아살은 아들이 없고 기스에게서 난 그의 아들 여라므엘, 무시의 아들 마흘리, 에델, 여리못. 이들은 각자의 집안에 따른 레위 사람입니다. 그들은 또한 자기 형제들인 아론의 자손처럼 다윗 왕과 사독과 아히멜렉과 제사장들과 레위 집안의 우두머리들이 보는 자리에서 제비 뽑혔습니다. 가장 맏형이 되는 집안이나 가장 아우되는 집안이나 똑같이 그렇게 했습니다.